뭐 하긴 누구에게는 자신을 다스리고 이기는 일이 쉬울 수 있을까. 하물며 동환이는 늘 자기 감정조차 조절하지 못하는 거친 풍랑 같은 아이가 아닌가. 그걸 알면서도 오히려 지금보다 더 엄격한 기준에 맞춰 동환이를 키워왔던 혜숙 씨. 하지만 그렇게 단련해왔던 시간들을 그녀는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.
그런 생각하죠, 가끔 저도. 이게 내 욕심이 아닌가. 그러니까 연습 과정은 다 힘들잖아요. 누구나 다 힘들어요. 그렇게 힘들게 연습을 하고 딱 무대에서 동환이가 딱 연주를 하고 났을 때 그 표정 너무 그 성취감이라든가 자신감 뿌듯해하고 좋아하고. 그래서 작년에는 상도 많이 탔어요. 콩쿠르 나가서 상도 타고. 그러면서 아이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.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를 그 아이의 표정을 보고 있으면 이 길이 맞다 그런 생각을 해요. 이 길이 맞고.
금요일 오후 동환이와 엄마를 부천 집으로 데려다줄 통학버스가 학교로 들어선다.
뭐 얘 어디가? 동환아 이리 와. 이거 타자. 안 돼.
좌석은 만석.
동환아.
어머니, 애기, 노랑색.
동환아. 사람이 많아서 오늘 좀 서서 가야 돼.
사람, 아, 싫어.
싫어도 할 수 없어.
아,
동환이 너 그럼 못 가. 동환아. 그럼 너 못 가, 안 그러면.
출발 후 5분쯤 됐을까?
자, 그래, 생각 잘했어. 거기 앉아. 거기 앉아. 발 좀 치워주세요. 그래.
그새 다리 아픈 걸 참지 못하고 동환이는 버스 바닥에 아예 자리를 잡아버렸다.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 괜찮아. 아니야, 괜찮아.
결국은 자리를 뺏게 된 상황.
아니, 괜찮은데. 동환아, 고맙습니다 해.
이제 좀 잠잠하려나 했더니
동환아. 동환아, 이거 에어컨 틀어서 그거 닫아야 돼.
뭐든 자기 멋대로 해야 직성이 풀리는 동환이에겐 비좁은 버스가 여간 답답증이 나는 게 아니다. 얼마나 달렸을까. 아직도 가야 할 길은 멀게만 느껴진다.
어디요? 정말 참을 수 있어? 싫어. 그럼 아저씨한테 말씀드려봐.
급하게 기사 아저씨를 부르며 버스를 세운 동환이.
네, 죄송해요. 여기서 좀 잠깐 누라 그럴게요. 네.
엄마는 아들 뒤치다꺼리에 어디서든 긴장을 풀 수가 없다.
아들아, 오늘 여러 가지 한다, 너. 어? 여러 가지 한다, 아들아.
동환이를 태우고 다시 출발하는 버스. 이제 곧 집이다.
동환이 똥강아지지?
아니야.
똥강아지.
매 주말마다 만나는 아빠.
5개.
처음엔 바둑판 앞에 앉아있지도 못했던 동환이는 어느새 청출어람이다.
내가 이겼다.
아이고, 졌네 아빠가.
네 개.
아이고.
둘이 도란도란 놀아줄 때가 아빠가 동환이랑 놀아줄 때가 제일 이뻐요. 집에 와서 잠만 잘 때는 비기 싫은데.
천안에 있는 대학에 입학하고부터 아빠와 처음으로 멀리 떨어져 살게 된 동환이. 아빠와 엄마, 그렇게 세 식구가 함께 모이는 주말이면 동환이는 유난히 더 활기를 띈다.
근데 이제 동환이 어렸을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북한산을 갔었어요. 동환이 데리고. 그래서 봉우리를 얘가 6살 때 봉우리를 6개를 넘었어요. 북한산. <laughs> 근데 그게 이제 그 자폐 치료에 좋다고 그래가지고 매주 갔죠. 매주. 매주 한 95년부터 99년도까지 매주. 근데 등산해가지고 애가 많이 좋아졌어요.
동환이가 자폐라는 것을 처음 알았을 때 부부는 치료를 위해 거의 안 해본 것이 없었다. 울퉁불퉁한 바위를 오르내리는 등산은 자폐 아들이 부족한 입체 감각을 길러준다는 말에 혹독하게 아이를 다그쳐가며 다녔다.
다리가 막 부들부들 떨어요. 그냥 왜 힘이 없어가지고.
아, 진짜요?
6살짜리를 북한산 정상까지 올려보내니까 옆에 그 할머니들 막 나보러 의붓아버지라고 애 죽인다고 욕하고. <laughs>